시리즈로 오늘은 삼 강 순서, 예, 고소장과 진정서의 차이, 그리고 그 고소장과 진정서의 특성, 예, 이런 것들을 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고소장부터 잠깐 말씀을 드릴게요. 고소장은 원래 행정사가 작성을 못하게 돼 있습니다. 아, 그런데 고소장의 특성이 뭐냐면 이 고소장은 원래 수사기관으로 들어가죠. 음, 그래서 수사기관에 이제 처벌을 해달라고 하는 겁니다. 처벌. 그러니까 형사처벌을 해달라는 게 고소장이에요. 그런데 지금 말이 많죠. 고소장을 원래 어, 행정사가 작성을 못하게 돼 있는데, 그런데 행정사법에 뭐라고 돼 있냐면 행정기관에, 행정기관에 예, 들어가는 서류의 작성이죠. 그러니까 말 그대로 고소장도 행정기관, 즉 수사기관이지만은 수사기관은 이제 경찰, 검찰이 되겠죠. 그렇죠? 그러면 경찰, 검찰이 수사기관이라고 봤을 때 경찰, 검찰도 행정기관입니다. 사실은 수사기관이면서도 행정기관이에요. 그래서 행정사가 행정기관에 접수되는 그런 서류를 작성할 수 있게끔 돼 있잖아요. 그런데 변호사법에는 또 변호사법에는 소송과 관련되는 서류, 법무사법이나 변호사법에는 소송과 관련되는 서류는 또, 어, 변호사하고 변, 법무사만 작성하기로 이렇게 돼 있죠. 그래서 이 법이 지금 모순이라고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. 그렇죠. 왜냐? 고소장은 당연히 소송 서류에 들어갈 수 있지만 행정기관에 제출되는 서류이기 때문에 경찰과 검찰도 행정기관이거든요. 물론 준사법기관이라고 그러지만 검찰을. 근데 경찰서는 완전 행정기관이거든요. 그래서 이 부분은 앞으로 아, 입법이, 예, 입법이 좀 예, 마련되면서 조금 다듬을 필요가 있다. 이 지금 논란이 많습니다. 그래서 물론 저도 행정사를 하고 있지만 고소장은 당연히 앞으로 행정사도 고소장을 작성할 수 있다라고 예, 법의 취지가 바뀌어야 되겠죠. 예, 그래서 이 문제가 좀 있는 분야입니다. 그래서 현재까지는 아직까지는 어, 행정사가 고소장을 작성하지 못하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무슨 말씀 이해되죠? 자, 그 다음에 이제 진정서죠. 그럼 진정서하고 고소장은 뭐가 다르냐? 고소장은 형사처벌을 해달라는 것이고, 진정서는 억울하다. 그죠? 예, 일단 뭐 억울하다.
네, 그래서 좀 살펴달라 이런 뜻입니다. 그러니까 행정사가 진정서를 작성하는 거는 당연히 할 수 있죠. 물론 탄원서도 마찬가지겠지만, 그래서 일단 진정서는 바로 행정사가 할 수 있습니다. 현재 할 수 있는데, 문제는 이제 고소장과 진정서의 비교에 있어서는 고소장은 형사처벌, 진정서는 억울하다. 다만 이 효과가 문제가 있죠. 효과가. 그래서 이 고소장은, 고소장은 형사처벌을 해달라고 하는 거기 때문에 이게 문제가 있는 게, 만약에 허위의 사실, 그죠? 고소는 형사처벌을 해달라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안에 내용이 만약에 허위의 내용이 들어가면 이건 나중에 무고죄로 오히려 역으로 고소를 당할 수 있습니다. 물론 행정사가 고소장은 아직까지는 작성할 수 없게끔 되어 있지만, 다만 행정사가 무료로 돈을 받지 않고 아는 사람한테 고소장을 써줄 수는 있습니다. 그거는 문제가 안 돼요. 그렇지만 그렇더라도 만약에 고소장 내용에 허위의 사실이 들어간다든지 하면 이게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무고죄로 오히려 역으로 고소를 당할 수 있다는 거, 이거는 굉장히 신경을 써야 됩니다. 자, 다만 이제 진정서, 이 진정서는, 진정서는 고-, 처벌해 달라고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, 진정서는 처벌해 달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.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좀 내용이 조금 잘못 들어가더라도 역으로, 역으로 뭐 무고가 된다든지 이런 거는 해당이 안 됩니다. 그래서 조금 차이점은 요런 게 차이점이 있고, 고소장을 쓸 때는 어떤 증거라든가 이런 게 좀 보여야지 고소장을 써줘야 돼요. 막연한 사실만 가지고 고소를 해서는 거의 경, 경찰에서 각하됩니다. 음, 그런데 진정서는 어떤 증거라든가 이런 게 좀 미약하더라도 요거는 나중에 무고죄로 오히려 역으로 고소당할 위험은 없기 때문에 진정서는 좀 자유롭게 쓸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어, 요거는 처벌해 달라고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요거는 나중에 크게 문제가 될 소지는 없어요. 거의. 네, 그래서 뭐 진정서 같은 경우는 조금 행정사마다 좀 다르겠지만 보통 뭐 그 수임료가 별도로 정해진 건 없어요. 그래서 보통 한 십만 원에서 뭐 이십만 원 정도 요렇게 받고 있는 겁니다. 물론 고소장은 절대 예, 돈을 받고 써줘서는 안 되겠죠. 예, 그래서 그런 차이점이 있다. 예, 그래서 일단 수사기관으로 들어가는 서류 중에서 진정서도, 근데 진정서는 아무래도 이제 수사기관뿐만 아니고 모든 행정기관에 다 들어갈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이 범위로 보면은, 범위로 보면은 진정서가 고소장보다는 훨씬 더 넓죠. 고소장은 아무래도 수사기관으로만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차이점이 있다는 걸 오늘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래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고소장은 행정사가 현재는 써줄 수가 없다. 현재. 다만 아시는 분한테 돈을 받지 않고 비용을 받지 않고 써줄 수는 있다. 다만 고소장은 좀 쓰실 때 신경을 쓰시고 쓰셔야 된다. 왜냐? 고소장은 함부로 써서는 나중에 무고죄로 오히려 당할 가능성이 있어요. 그래서 그런 점을 유의해야 된다. 그리고 진정서는 고소장보다는 좀 넓은 개념으로서 요거는 내용이 조금 정확하지 않다 하더라도 억울하다는 내용이기 때문에 나중에 역으로 뭐 무고죄로 고소를 당한다든지 이럴 염려는 별로 없다. 아시겠죠? 뭐 비용은 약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 사이 그 정도로 받으면 되겠습니다. 뭐 양식 같은 것은 양식 같은 것은 예, 어, 저의 블로그나 뭐 요런 데 또 보시면 올려놓은 게 있으니까 그걸 다운받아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오늘은요, 삼 강 순서에서 고소장과 진정서의 차이점을 가지고 오늘 말씀을 드렸습니다. 자, 저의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. 사 강 순서에서는, 사 강 순서에서는 이제 탄원서 좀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서 등등 내용 증명 이런 걸 가지고 또 사 강 시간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삼 강 순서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